오늘 모두 고생했고 집 가서 공부 좀 하자.
너 지금 다 했어?
어, 다 했어. 가자.
그래.
아, 오빠도 잘생겼으면 좋겠다.
내 말이. 그니까. 아! 아! 아, 씨발! 이럴 때 많으시죠? 그 순간 당신의 곁에 더유핀 마사지 스타킹이 당신을 도와줄 겁니다. 어디는 가야 하고 스타킹 올라가면 올라갈 때마다 사야 하고 갈아입지 못하는 중요한 자리에서 올이 나간다면 정말 큰일이겠죠. 이 더유핀 마사지 스타킹은요, 바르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스타킹이 연출이 된다는 점. 자외선 차단도 가능하고요. 방수 기능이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찝찝하지 않게 가능하답니다. 또 쿨링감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고요. 흉터나 얼룩 커버 보이시나요? 정말 대박이네요. 용량도 140ml의 특대용량! 아래의 주소로 go go! Go!
너 근데 원래 그렇게 멀리 있었냐?
모르겠어. 가자! 가자!
뭐야? 내 다리 이렇게 매끈했었나? 물기도 있네. 암튼 내 다리 섹시하다.